현대적 디지털 파놉티콘 속에서 감시 기술과 인간 활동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감시 사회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장면. 보이지 않는 힘 권력의 설계도. 우리 사회를 움직이는 진짜 주인은 누구인가? 이십일 세기 사회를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는 보이지 않는 권력이다. 정치적 권위나 경제적 자본처럼 눈에 보이는 권력은 더 이상 사회를 지배하는 중심축이 아니다. 인공위성이 장악한 정보망, 로봇과 에이아이가 생산하는 데이터, 그리고 알고리즘이 설계하는 인간 행동 패턴이 새로운 권력의 실체로 떠올랐다. 철학자 미셸 푸코가 강조했던 감시와 지식의 통치는 기술과 결합하며 더욱 정교한 형태의 통제 구조를 만들어냈다. 사회는 이제 명령보다 관찰, 지시는 아니지만 추천 규칙보다 알고리즘의 최적화를 따르는 체계로 재편되고 있다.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이 힘의 지도는 어디서 그려지고 있을까? 아래는 이 권력의 실체를 해부한 설계도이다. 푸코는 권력을 폭력이나 억압이 아닌 관찰과 분류, 지식의 조직화로 설명했다. 그는 권력이 사회 전체를 거미줄처럼 감싸고 있으며 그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규율화된다고 분석했다. 감옥의 구조에서 착안한 파놉티콘, panopticon 개념은 감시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더라도 감시받는 느낌만으로 인간이 스스로 행동을 규제한다는 통찰을 담고 있다. 이 구조는 현대사회에서 디지털 기술과 결합해 더 광범위한 작동 방식을 갖게 되었다. 예를 들어 금융기록, 위치 추적, 소비 패턴 분석, 건강 데이터 등은 모두 개인을 관리하고 분류하는 지식으로서의 권력으로 전환된다. 푸코 시대의 감시는 시선에 의존했지만 오늘날 감시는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통해 자동화된 형태로 확장되고 있다. 푸코의 이론은 결국 기술 권력의 탄생을 예측한 철학적 기반이었다. 인공위성은 정보 흐름의 통제권을 가진 현대 사회의 가장 강력한 권력 기반이다. 지피에스 통신망, 기후 데이터, 군사감시, 정밀 타격 시스템 등 위성은 지구 상공에서 모든 국가, 기업, 개인의 활동을 연결하고 관리한다. 특히 민간 위성 기업의 성장으로 인해 위성 권력은 기존 국가 권력을 넘어서는 수준에 도달했다. 스타링크, 스타링크와 같은 위성 인터넷 네트워크는 특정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고 전 세계 통신 인프라를 제공하며 사실상 초국가적 권력을 행사한다.
이제 하늘 위의 위성망은 지구 전체의 시선을 지배하는 거대한 데이터 감지기이며 그 안에서 우리의 움직임, 메시지, 신호 그리고 위치 정보는 실시간으로 포착된다. 권력이 땅에서 하늘로 이동하고 있는 셈이다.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은 단순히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는 수준을 넘어 사회를 움직이는 새로운 의사결정 체계를 만들어내고 있다. 검색 엔진의 추천, 에스엔에스 알고리즘, 자동화된 신용평가, 채용과 정의 에이아이 분석, 의료 에이아이 진단 보조 등은 인간의 판단이 아니라 데이터 모델이 결정을 내려주는 구조를 강화한다. 이는 곧 보이지 않는 시스템 권력의 완성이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행동을 기록하고 분석하며 다시 그 데이터를 통해 인간의 선택을 예측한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권력이 누가 설계했는가가 아니라 누가 이 데이터를 소유하고 통제하는가라는 점이다. 푸코가 말한 규율 권력이 디지털 시대에 접어들며 데이터 기반의 알고리즘 권력으로 진화한 것이다. 오늘날 권력은 세 가지 힘이 결합하여 작동한다. 위성 기반 인프라 에이아이, 로봇 시스템, 플랫폼 기업의 데이터 생태계가 삼각형 구조를 이루며 사회를 설계하고 있다. 이 구조는 국가의 정치적 권력을 보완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앞질러서 새로운 지배 질서를 만든다. 국가 지도자보다 빅테크 씨이오가 더 넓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법률보다 알고리즘이 인간 행동을 더 정밀하게 규제하며 물리적 감시보다 데이터 기반 감시가 더 강한 통제력을 갖는다. 이러한 권력 구조는 초가시 사회, Hyper Visibility Society를 형성한다. 모두가 보이기 때문에 모두가 스스로를 규제하며 그 과정에서 권력은 더욱 정교해지고 은밀해진다. 결국 기술 권력의 설계도는 단순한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조율하는 새로운 정치 체계로 기능하고 있다. 이십일 세기에 등장한 권력은 눈에 보이는 짤이나 명령으로 작동하지 않는다. 위성은 지구를 내려다보며 정보를 독점하고 로봇과 에이아이는 인간의 판단을 대체하며 플랫폼 기업은 알고리즘을 통해 사회의 행동 패턴을 조직한다. 푸코가 말했던 보이지 않는 권력의 원리는 이제 기술과 결합해 극대화되었고 그 결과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광범위한 감시, 분류, 제어 시스템 속에 살고 있다. 이 권력의 설계도는 국가보다 빨리 움직이며 개인의 선택보다 더 큰 결정력을 가진다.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단 하나다. 이 권력 구조에서 인간은 어느 위치에 있으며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가? 권력을 이해하는 일은 결국 미래를 이해하는 일과 같다.